에! 아, 뭐야.
아.
에? 아, 용암 후른득. 이게 뭐야 근데 이거? 이거 이거 저번에 그거 아닌가? 그 마플 마플 영상에 나왔던 거? 마플 마플의
마플 마플 컨트롤. 빠빠빠빠빠.
마플 마플의 컨트롤이 아니고 마플 마플의 마프 마트롤 아닙니까?
자, 우선 저 오른쪽 위에서 시작합니다. 준비물로 활과 화살, 엔더 진주가 주어지고요. 위로 엔더 진주를 먼저 던집니다. 그럼 엔더 진주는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겠죠. 하지만 그 전에, 내려오기 전에 그 타이밍 맞춰서 점프를 해서 활로 오른쪽에 있는 creeper를 쏴서 밑으로 떨어뜨린 다음 뒤로 돌아서 바로 그 바로 뒤에 있는 creeper를 때려서 밑으로 떨어뜨립니다. 그럼 엔더 진주가 저 위에서 내려오면서 바닥에 닿겠죠. 그럼 용암에 떨어지기 전에 위로 텔레포트 돼.
네?
그럼 삽니다.
겁나 어렵네요.
목적, 그러니까 목적은 creeper 두 마리를 양쪽으로 떨어뜨리고 살면 됨.
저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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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어렵잖아.
에!
에?
으쌰!
에. 잠깐만, 나, 나 활질도 못하는데 가능하나 이거? Creeper 이쪽에 있음? 활로 맞춰야 되는 creeper가? 그러네. 자, <laughs> 절대 안 될 것 같아. 내 필상 이거는 절대 안 돼. <laughs> 잠깐, 왜 떨리는 거야? 이거 돼 이거?
으쌰! 에!
아!
너 빨리 떨어. 아. 깨면 안 풀었. 컨트롤.
아싸, 안 죽었어. 운터 안 죽었음. 예, 운터 아직 시도 안 했습니다. 네. 아, 뭐 한번 첫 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렇다. 아, 이 기다렸다 떨어져야 돼 조금? 아, 그러네.
그 엔더 진주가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떨어질 때 있거든요. 쭉 하면서 그 타이밍에 맞춰서 내려가면 딱 거의 딱 맞아. 지금! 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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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지금 엔더 진주 노가다 뛴다 지금. <laughs>
저기로. 에! 에, 좋았어. 아.
될 것 같기도 하고.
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니까. 근데 겁나 어려울 뿐임. 자, 이제 버튼 누르면 creeper까지 다 생성됩니다.
오케이. 뿅. 오. 헷! 그래 좀 더. 아. 아!
화살이 좀 밑에 박히는데 계속.
아, 아. 저 어디가 creeper? 너 어디 가니? 운터 마지막, 마지막 도전입니다. 안 해. 야, 애초에 불가능이야 이거.
예!
안 해.